네, 이제 오늘 배우게 될 건 지난 시간에 배운 제곱근과 곱셈과 나눗셈에 이어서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. 이 제곱근과 덧셈과 뺄셈을 하려면 기준이 있는데 근호 안에 있는 수가 같을 때라는 게 기준이에요. 무슨 말이냐? 루트 이, 루트 삼. 근호 안에 있는 숫자가 이와 삼으로 다르죠? 그럼 이 둘은 덧셈 뺄셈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. 그럼 말 그대로 근호 안에 있는 숫자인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이 이렇게 되어 있는 숫자들이 같아야 된다는 소리고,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이는 삼 루트 이로 앞에 있는 생략되어 있는 일과 이라는 값을 더해서 계산을 한다는 소리예요. 조심해야 될 거는 여기서 늘 실수하는 것들이 나오는 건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을 하라고 해놨더니 루트 오라고 계산하고 있어요. 근호 안에 있는 것끼리는 더할 수가 없습니다. 루트 이랑 루트 삼은 더해서 루트 오가 되는 게 아니라 더 이상 계산이 안 되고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으로 계산이 끝나게 되는 거예요. 그럼 동일하게 뺄셈도 마찬가지고 혼합되어 있을 때도 마찬가지. 근호가 같은 것만 계산이 되고 근호가 다른 건 계산이 안 됩니다. 쉽게 말하면 우리가 다항식에서 배웠던 덧셈 뺄셈에서 다항식에서 배웠던 덧셈 뺄셈에서 동류항끼리 계산한다는 것과 동일해요. 이 동류항은 당연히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끼리만 덧셈 뺄셈이 가능하다고 배웠죠. 동일하게 근호 안에 있는 숫자가 같은 것끼리만 덧셈 뺄셈이 가능하다는 소리입니다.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보면 루트 이십칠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근호가 루트 이십칠 빼기 루트 삼은 계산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루트 이십칠은 다시 말하면 삼 루트 삼이 될 거고 삼 루트 삼에서 루트 삼이란 걸 뺨으로 앞에 있는 계수인 삼과 이를 뺀 이 루트 삼이 루트 이십칠 빼기 루트 삼의 값이 될 겁니다. 동일하게 어려운 게 없이 근호를 포함한 복잡한 식의 계산이라고 되어 있는데 분배 법칙 이용하겠다는 소리예요. 분배 법칙. 무슨 말이냐? 루트 이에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오가 곱해져 있다면 얘는 루트 이라는 값이 루트 삼에 곱해져서 루트 육이 될 거고 루트 이라는 값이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해져서 마이너스 루트 십 이렇게 분배된다고 하시면 돼요. 뭐 어려운 거 없이 계산을 할 건데 우선 여기 있는 설명보다도 여기서는 요 다음 페이지에 있는 계산 한번 봅시다. 첫 번째 문제부터 봅시다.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 사 루트 삼 더하기 오 루트 삼, 근호 안에 있는 값이 루트 삼으로 같기 때문에 이건 값은 구 루트 삼이 될 거고, 삼백이십칠 번도 루트 이, 루트 이, 루트 이 근호가 다 같기 때문에 삼 더하기 오, 팔, 팔 빼기 사, 사.
사 루트 이가 될 거고, 삼백이십팔 번도 십 빼기 팔은 이, 이 빼기 구는 마이너스 칠 루트 오가 되겠죠. 그 다음 삼백이십구 번 보면 루트 삼이 있는 식과 항과 루트 이가 있는 항이 따로 있어요. 그럼 루트 삼끼리는 루트 삼끼리, 루트 이는 루트 이끼리 계산인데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칠 루트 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루트 삼이 될 거고, 육 루트 이 더하기 사 루트 이기 때문에 플러스 십 루트 이가 될 겁니다. 동일하게 삼백삼십 번도 보시면 사 루트 십에다가 팔 루트 십을 더해야 되니까 십이 루트 십이 될 거고, 마이너스 오 루트 칠에다가 마이너스 삼 루트 칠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팔 루트 칠이 되는 거고, 이렇게 덧셈 뺄셈은 근호 안에 있는 값이 같을 때만 덧셈 뺄셈을 할 수 있는 것이고, 그 나머지 것들 중에서 보시면 우리 삼백삼십삼 번 문제 봅시다. 루트 이십칠이란 값은 다시 말하면 구 곱하기 삼이기 때문에 삼 루트 삼이 될 거고, 루트 칠십오라는 값은 이십오 곱하기 삼이기 때문에 오 루트 삼이 될 겁니다. 그 다음 루트 십이라는 값은 이 루트 삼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마이너스 이와 곱하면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 될 거고, 이렇게 근호 안에 있는 값이 루트 삼으로 같은 숫자로 다 변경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계산은 팔에 빼기 사인 사 루트 삼이란 값이 될 겁니다. 그럼 동일하게 우리 삼백삼십육 번을 보시면 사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, 팔 루트 삼이 될 거고, 플러스 이 루트 육은 그대로 있으면 될 거고, 루트 이십사는 이 루트 육이기에 마이너스 육 루트 육이 될 겁니다. 동일하게 마이너스 오 루트 삼이 존재할 거고, 그렇게 해서 동일한 계산, 계산하듯이 근호끼리 계산하면 팔 루트 삼에서 오 루트 삼을 뺀 건 삼 루트 삼이 될 거고, 이 루트 육과 마이너스 육 루트 육에서 뺀 건 마이너스 사 루트 육이 존재하게 될 겁니다. 계산은 이렇게 어려운 거 없이 계산이 되는데, 거기서 이제 똑같이 분배 법칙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동일하게 분배 법칙이 되게 됩니다. 루트 삼이란 값이 루트 오에도 곱해지고 루트 칠에도 곱해지기 때문에 루트 십오 플러스 루트 이십이 될 거고, 이 두 개는 근호 밖으로 뺄 수 없는 게 다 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계산해서 적으시면 된다는 소리입니다. 삼백사십일 번 보시면 나누기 루트 오라고 되어 있어요. 루트 백이십오를 루트 오로 나누면 근호 안에 있는 것끼리 나누면 되니 루트 오이십, 오이십오가 될 거고, 마이너스 루트 육십을 루트 오로 나누면 루트 십이가 될 겁니다. 그럼 계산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루트 이십오라는 값 근호 밖으로 빼면 오가 될 거고, 루트 십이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될 거예요. 이렇게 근호 밖으로 뺄 수 있는 게 존재할 때는 근호 밖으로 다 빼서 적으셔야 답으로 인정되게 됩니다. 그렇게 동일하게 이제 삼백삼십, 삼백사십사 번을 보면 이 루트 삼분의 삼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이라는 값이 있어요. 지난 시간에도 설명했지만 이제 분모의 유리화입니다. 분모의 유리화는 이제 분모의 분모에 있는 무리수를 없애는 건데, 우리 분모의 무리수는 루트 삼이라는 게 존재하죠. 그러면 분모 분자에 동일하게 곱해야 될 건 무리수 부분인 루트 삼, 삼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에도 곱해야 될 건 루트 삼이란 값을 곱해야겠죠. 그렇게 해서 전개하면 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육분의 삼 루트 이 플러스 삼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을 전개하면 삼 루트 육 플러스 삼이 되기 때문에 약분하고 나면 이분의 루트 육 플러스 일이라는 값이 존재하게 될 겁니다. 이렇게 우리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, 곱셈과 나눗셈도 어려움 없이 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배울 문제들은 다음 문제를 보면 알겠지만 제곱근 계산이 혼합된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전부 다 혼합된 문제들을 풀게 될 거고, 그러한 문제들을 하나를 예를 들어 보자면 어려운 게 없이 진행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여기 삼백팔십이 번 문제를 봅시다. 삼백팔십이 번 문제 보면은 루트 이분의 a 루트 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이십사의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의 루트 육분의 일이 유리수가 되도록 해야 된대요. 유리수가 된다는 소리는 무리수 부분이 사라져야 되니 그 값을 한번 찾아봅시다. 루트 이 곱하기 루트 팔 하면 루트 사가 될 거고 이에이가 되겠네요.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이에이가 될 거고 플러스 루트 이십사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일은 루트 팔이 될 거고 루트 이십사 마이너스 루트 육분의 일은 마이너스 루트 사, 당연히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이에이 빼기 이는 뭐가 되든 상관이 없는데 여기 나와 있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이에이라는 값과 플러스 루트 팔이라는 값을 더했더니 이 값이 영이 되어야 유리수가 되겠네요. 그러면 앞에 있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이에이를 유리화시키면 마이너스 루트 이에이가 될 거고 거기에 플러스 이 루트 이를 더했더니 영이 된다는 소리는 이 a라는 값이 보면은 우리 근호 앞에 있는 얘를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a 루트 이라고 적어두셔도 될 거예요. 마이너스 a 루트 이와 플러스 이 루트 이가 영이 된다는 소리니 a 값은 이면 이 식이 유리수가 된다는 의미겠죠. 이렇게 덧셈 뺄셈을 이용한 방정식 같은 풀이, 미지수를 계산하는 식들을 계산할 거기 때문에 이 사칙연산들은 지속적으로 연습하는 부분들이 제일 좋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